요즘 연금개혁 관련한 뉴스가 많이 나오죠? 윤석열이 연금개혁, 연금개혁 외치고 다니던 기억은 나는데 윤석열이 취임 2주년을 맞으면서 의료개혁과 연금개혁은 반드시 하겠다고 했었는데 결과를 보니 역시 윤석열이 윤석열했다인 것 같습니다. 의료개혁은 의사들과 치킨게임 중이고요. 연금개혁은 합의 가능한 숫자 수정도 못하겠다고 버티고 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연금개혁입니다. 입 벌려라! 시사 들어간다! 현재 국민연금 재정이 엄청 어렵다고 난리잖아요. 이 상태대로라면 2057년이면 바닥난다는 게 정설입니다. 국민들은 안정적 노후 생활을 위해 열심히 일해서 연금을 붓고 있는데 30년 뒤 막상 연금을 받아야 할 때는 연금 창고가 텅텅 빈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렇게 됐냐? 워낙 총체적 난국인 상황이라 원인도 여러 가지인데요. 가장 심각한 구조적 문제는 저출산과 고령화입니다. 한마디로 돈 내는 사람은 적어지는데 받아야 할 사람은 많아진다는 얘기죠. 또 하나는 보험료율은 낮고 소득대체율은 높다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험료는 임금 대비 적게 내면서 받는 비율은 높다는 거예요. 현재 월급 대비 9%의 국민연금을 매달 떼고 있고 수령은 40%를 하고 있으니 계산이 안 나온다는 거죠. 간단히 얘기하면 월급 100만 원 중에 9만 원씩 내고 나중에 40만 원 정도를 지급받는다는 건데요. 그런데 9% 내는 건 다소 낮은 편이긴 해도 소득대체율 40%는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물가는 높아지고 임금은 도통 오르지 않는 이런 상황에서 월급의 9%를 연금에 붓는 것 자체가 부담이죠. 그럼 사실 물가 상승률만큼 임금을 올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또 그건 하기 싫은 거거든요. 그리고 또 문제는 연금공단이 재정 운영을 제대로 못해서 손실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일각에선 정부가 정경유착을 위해 국민연금 재정을 기업에 주식 투자하는 방법으로 과도하게 활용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재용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게 진행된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부당 비율 합병이었죠. 국민연금이 삼성물산 대주주였거든요. 그런데 삼성 일가에 유리하도록 의도적으로 제일모직 가치는 높게, 삼성물산의 가치는 낮게 합병 비율이 책정된 사건이었어요. 대략 제일모직 1주와 삼성물산 3주를 동급으로 계산했으니 제일모직 대주주인 이재용에겐 꿀이었고 삼성물산에 투자하고 있던 국민연금은 똥이 된 거죠. 그런데 국민연금의 손해가 뻔한 합병을 박근혜가 도와줬잖아요. 이걸로 국민연금은 무려 약 2,500억 원 손해를 봤어요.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국가를 믿고 맡긴 돈이 삼성 불법 승계로 피해를 본 셈이죠. 아무튼 웃긴 건 이 사건을 수사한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입에서 연금개혁? 진심이 눈꽃만큼이라도 있다면 이재용 사면해주고 떡볶이 먹으러 다니면 안 되는 거죠. 아무튼 이런 문제들로 연금개혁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 여야 가릴 것 없이 연금개혁을 외쳐대는 건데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바꿔야 하나? 이게 어렵거든요. 크게는 두 방향입니다. 하나는 모수개혁, 다른 하나는 구조개혁. 모수개혁은 말 그대로 기준이 되는 숫자를 바꿔 변화를 주는 거죠. 보험료율, 즉 내는 돈과 소득대체율, 즉 받는 돈의 비율을 조정하는 거죠. 위에서 얘기했듯 우리나라는 현재 임금 대비 9%를 보험으로 내고 후에 임금 대비 40%를 받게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여야가 합의했다는 것도 이 모수를 조정하는 안이었어요. 보험료율을 13%로 인상하고 받는 돈도 44%로 인상하자는 안이죠. 이렇게 하면 연금기금이 2057년에 고갈되는 게 아니라 고갈까지 9년은 늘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근본적인 대책은 아니지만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는 거죠. 그런데 열받는 게 연금개혁은 여야가 정말 오랜만에 합의한 사안이었거든요. 윤석열도 국힘도 그렇게 협치라이팅을 해대더니 이 사안에 대해 논의도 거부하고 21대 국회 마지막까지 처리를 안 했다는 거예요. 구조개혁이 없는 숫자 바꾸기는 근본개혁이 아니라는 건데, 아니 그걸 누가 몰라요? 연금개혁의 제일 좋은 구조개혁 방향은 기본소득입니다. 그러면 기본소득 하자고 하던가요? 그건 또 하기 싫으니 대책도 없이 근본 타령하면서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심이 들잖아요. 윤석열이 언제 근본개혁 같은 것에 관심이나 있었나요? 느낌이 싸한 게 연금이 아니라 민간 보험사만 키워주려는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듭니다. 어쩌면 온 사회의 민영화가 꿈인 윤석열의 계획적인 지연작전이 아닐까 싶은 구석이죠. 채해병 특검 부결, 줄줄이 행사하는 거부권, 게다가 연금개혁까지 거부했죠. 2년 임기 내내 의회를 무시하고 협치를 짓밟은 사람이 바로 윤석열 자신 아닌가요? 우리 국민의 노후 보장이나 미래 세대의 민생 역시 윤석열의 관심 받기라는 것이 아주 투명합니다. 빨리 끝내야 초보적 개혁도 가능합니다. 22대 국회에선 국힘당이나 윤석열과 협치로 뭘 할 수 있다는 기대 자체를 버리고 탄핵에 집중해주세요. 그래야 개혁 열차도 기적을 울립니다. 지금까지 입 벌려라 시사 들어간다 입벌시였습니다.